음, 오늘은 어, BigData 시대에 우리가 수학을 어떻게 가리킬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십일 세기 high technology를 우리가 어떻게 반영을 할지 어, 얘기하죠. 이 작업은 어, 그 이지아 박사와의 그 공동 어, 작업입니다. 자, 음, 오늘은 그래서 우리가 수학을 기존과 같이 자연스럽게 가르치면서 그 computational thinking 능력을 어, 향상시키는 어, 방법으로 본 연구진이 그동안 개발한 고교 미적분학, 또 고교의 통계학, 또 대학에서 가르치는 미적분학 일, 그 다음에 multivariable calculus, 그리고 선형대수학, 또 미분방정식, 그 다음에 기초통계학, 그리고 공학수학. 어, 공학수학에서는 선형대수학, 미적분학, 그 다음 미분방정식 외에도 복소수 함수론과 어, 푸리에 어, 계수라든지 또 급수해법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콘텐츠와 그 콘텐츠를 실습할 수 있는 어, 수학 실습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순서는 음, 그 미적분학 중등 과정에 중학 중, 어, 저, 중등학교 과정의 그 미적분학과 통계부터 시작해서 대학에서 가리키는 미적분학, 그다음 선형대수학, 통계학, 미분방정식, 복소수함수, 공학수학, 그리고 그런 수학적 지식을 이용해서 어, BigData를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까지 포함이 되도록 되게, 되겠습니다. 먼저 어, 중등수학, 미적, 통계 이거에 대해서는 이천십사 년에 스토리텔링 어, 수학 교과서에서 공학적 도구의 활용과 미적분학 단원에서 에 관한 개발 사례가 있는데 뭐 몇 가지 어, 내용을 보면은 그러면 음, 이게 어, 여기서 보시다시피 그 교과서 안에 우리가 도함수를 구하고 그 도함수 그, 그 원래 그래프 원래 함수의 그래프와 그리고 도함수의 그래프를 어, 동시에 어, 그려서 각 점에서의 그, 그 기울기를 어, 보여주고 언제 증가하고 언제 확 어, 축소되는지를 어, 보여주는 예를 어, 보여줘서 실제로 교재에서는 어, 도함, 아, 함수와 도함수의 개념을 가르쳐주고 그 실제로 그것을 손으로 푼 것과 그리고 자연스럽게 코드에서 또 로 실제 그림을 그려, 그리, 어, 그림을 그려줘서 그래서 그 기울기의 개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었고 그 내용이 자세히 여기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 미적분학을 예를 들어서 보면 음, 우리가 그러니까 미적분학 일, 이 내용을 전체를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음, 어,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시, 그, 그 surface area를 사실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저희가 이중 적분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런 그 이 어, 표면적이 요 도형을 이 평면으로 잘랐을 때 요 윗부분을 구하는 것인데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실제로 그림을 그리고 그려보고 그리고 실제로 계산을 코딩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가 가리킬 때는 그대로 교재로 가르쳐 주지만 실제로 이렇게 어, 시각화해서 그 내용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확대, 축소도 하고 회전도 시켜보고 그러면서 그림을 느끼고 그 면적이 실제로 손으로 구해진 것과 답을 비교할 수도 있게끔 어, 그렇게 어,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파이어폭스나 크롬에서 어, 몇 가지 설정만 어, 잡아주면은 되게 잘 보여집니다. 여기서는 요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그 여기서 이, 이 도형을 이 평면이 잘랐을 때 그 만나는 그런 어, 평면의 면적을 여기 요 부분을 구하는 것이죠. 그 구하는 과정을 실제로 손으로 구해줬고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떤 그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이 주소에 가서 실제로 어, 크롬이나 파이어폭스 브라우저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 그래서 미적분학의 모든 이런 내용을 다뤄놓은 게 사실은 그 저기 책으로도 소개돼 있고 그게 이 코드 그 문제 이 기존의 그 방식의 교재 내용에 보태서 그래서 손으로 푼 풀이와 그 다음에 코드 정보와 그 코드에 바로 연결되는 웹 주소까지 그리고 실습실까지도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형대수학은 사실 그 저, 오랫동안 해온 그런 내용으로서 훨씬 더 많은 내용이 되어져 있는데 어, 우리가 음, 실제 영어 버전, 한국어 버전까지도 어, 제공되어 있고 그 내용에 들어가서 보시면 예를 들어서 한국어 책인 경우에 이 책을 어, 무료로 다운도 받아볼 수 있지만 여기에 실제 그 이 이 교재, 강의 노트까지 다 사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자연스럽게 설명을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육 장 오 절에 세이지를 이용한 컴퓨터 그래픽 그 부분을 보면 동영상 강의도 들을 수 있고 또 실습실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세 점이, 어, 세 점을 두 배로 확대시킬, 이 세 점이 만드는 삼각형을 두 배로 확대시킬 때, 또 그, 또 X축으로는, X축으로 저 측밀림을 하는 경우, 또 반시계 방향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어, 회전을 시키는 경우 등등을 실제로 실험을 해보면은, 어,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그림을 직접 그려서 요 세 점을 그, 이 그리는 삼각형을 그릴 수 있고, 그것을 두 배로 확대했을 때 일에서 삼까지가 일에서 육으로 확대되고, 그것을 이렇게 측밀림을, 어, 뭐 일, 그, 그 ratio를 일로, 어, 해준 그런 셈이고, 이거 ratio를 예를 들어서 이로 바꿔준다면, 그러면, 어, 그, 저, 그, 저기, 벼, 어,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지겠죠. 삼분의 파이만큼 회전시킨 도형을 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세 가지, 네 가지 그림을 동시에 보면은 원래 그림이 두 배로 늘어나고 옆으로, 어, 측밀림이 이루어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그 다음 회전, 삼분의 파이, 파이 over 쓰리만큼 회전이 일어나고 하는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보여지는 것을 보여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런 그 단순히 설명뿐만 아니라 이런 시뮬레이션들이 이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S자가 두 배로 확대되고, 그 다음에 측밀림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어, 삼, 파이, 어, 파이 over 쓰리만큼 회전이 일어나고, 그것을 동시에 그려서 볼 때, 즉 하나의 코드만 설명하면 함수가 바뀌어지거나 그 도형이 바뀌어지는 어떤 것이라도 같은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어 버전 lecture note가 여기 무료 강의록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 이 강의록을 지금은 어, 단순히 이 그 책을, 어, 책을, 어, 강의록을 따로 만들지 않고도, 어, 이 무료 전자책 여러분들이 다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한국어 버전 무료 전자책이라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다운로드를 직접, 어, 받으시, 어, 받으신다면, 그러면 예를 들어 이렇게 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흠. 음흠. 여기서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아서 직접 보시면, 그러면, 어, 이것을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책을 페이지로 넘어, 페이지를 넘길 수도 있고, 여기서 책을, 원본 책을 통째로 다운받으실 수도 있고, 필요한 페이지들을 프린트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백오십 페이지로 넘어간다. 그러면 백오십 페이지의 내용에 들어가서 확대해서 볼 수도 있고, 축 주소, 그 링크 주소에 들어가서 실제로, 어, 랜덤, 어, problem generator들에 들어가서 확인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뭐 이 문제에 대한 설명, 또 정리, 그 또 여기서 실제로 이 저기 그 고유, 어, 행렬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풀인, 풀이 과정, 그, 그 과정을 처리하기 위해서 특성 방정식을 구하고, 그 다음에 고유값을 구하고, 그리고 그, 그 고유값을, 고유값을 구하는 명령을 이용해서 바로 한 번에 구할 수도 있고, 또 그 고유값을 이용해서 고유벡터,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고유벡터들을 어, 구한 후에 그, 그, 그리고 또, 또 고유벡터를 구하는 그런 명령어를 한 번에 써서, 그래서 그, 그 eigenvalue, eigenvector, 그 투 바이 투 행렬인 경우에 eigenvalue가 사와 일이고 그에 대응하는 eigenvector가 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일과 마이너스 이고, 그리고 eigenvector가 어, 이 마이너스 이에 대응하는 eigenvector가 일, 일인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random problem generator를 이용해서 문제, 다양한 문제를 만들고 그 문제의 답이 무엇인지 실제 확인도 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그, 그 이 특성 방정식의 어, 이 행, 이 행렬의 이, 어, 특, 어, 이 특성 방정식에 대응하는 어, 이 행렬에 대응한 특성 방정식을 이제 어떻게 구했는지, 그 구한 답이 자기가 구한 것하고 맞는지 확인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이 책이 무료로 구할 수 있고, 그 책을 실제로 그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그, 그것이 우리나라 한글판 책도 있고 무료로, 그리고 영문판 버전 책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 책이, 이 전자책이 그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단순히 교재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강의 노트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실습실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동영상 강의가 포함되어 있고, 코드가 다 포함되어 있고 하는 이런 책이 가능 어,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동안 어, 십여 년간 그 노력한 그런 그, 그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책이 무료로 제공되는 것은 현대자동차 정몽구 재단의 어, 지, 그 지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또 여러분 학생들에게 그 무료로 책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 많은 인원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보시다시피 그 일반 교재가 갖고 있는 모든 어, 필요한 내용들이 어, 아주 알아보기 쉽게 잘 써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통계학. 통계학 부분. 그래서 저, 그러니까 수학, 그러니까 수학을, 수학과 졸업, 수학과 학생들이 또 그리고 수학을 배우는 다양한 전공 사람들이 이 수학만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 수학을 사용하려면 또 실제 문제에 적용하려면 통계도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통계학에 관련된 그런 그, 어, 실습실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기본적으로 사용한 것은 어, 현대자동차 정몽구 재단에서 그 통계학 책도 무료로 만든 그 에스케이에서도 도와주고 해서 만든 그 저 무료 전자책 통계학 책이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통계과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 그 책에 있는 그런 내용을 이용해서 그래서 실습실을 만들었는데 거긴 기본적으로 통계학 입문의 모든 내용들이 다 다뤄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실습실 내용을 간단히 보여드리면 그리면 그러면 그 통계학의 기본 어, 음, 통계학의 음, 통계학의 기본적인 내용들이 동영상 강의를 들을 수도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그 동전을 뭐 그 저기 랜덤하게 열 개를 고르는 그런 방법, 또 사십오 개 숫자에서 여섯 개 숫자를 고르는 방법, 또 당첨 확률, 뭐 또 아, 뭐 저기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순열 조합, 뭐 그리고 그 평균을 구하는 방법, 또 뭐 표준 편차, 어, 기대값, 분산, 뭐 등등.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변수를 정의하고 어, 이항 분포에 관련된 내용들, 이게 책에 있는 순서대로 따라서 정규 분포에 책에 있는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서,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뭐 세, 어, 기본적으로 중심 극한 정리, 또 확률 분포, standard deviation, 뭐 그리고 P norm, 추정과 검정 부분, 이렇게 기본적으로 책에 있는 그런 예제들을 다 실제 실습할 수 있는 도구들을 이거는 R로서 만들었습니다. 아까는 파이썬 언어였고요. 아까 좀 더 쉬운 거로 설명해 보자면 그, 그 통계학 실습실 일에서 이렇게 여러분 동영상 강의를 사실 들을 수도 있고요. 음흠. 그리고 스톱 해놓고 얘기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뭐 데이터를, 어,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그 데이터의 원도표나 막대 도표를, 어, 구하는 방법, 그 데이터의 원도표나 막대 데이터를 구하는 방법, 히스토그램을, 어, 그리는 그런 방법, 또 평균, 또, 어, 중위수, 그 다음에 표, 표본 분산, 그 다음 standard deviation을 어, 구하는 그런 명령어. 이 데이터들을 예를 들어서 얼마든지 이렇게 바꿔주고 개수를 늘리고 하더라도 어, 바로 바로 계산이 됩니다. 그 명령어로 R, R 명령을 이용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통계 그, 그 통, 그래서 저희가 통계를 옛날에 배우고 잘 쓰지 않더라도 언제라도 필요할 때는 이런 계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고, 그리고 뭐 문제를 실제 해결할 수 있고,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이, 그 단순히 이론을 배우는데 그치지 않고, 그리고 실제 computational skill을 같이 갖춘다면은, 그러면 어, 그 여러분 그 실제 배운 수학적 지식을 이용하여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 내용들을 에 대해서는 이천십오 년에 어, R을 활용한 대화형 통계학 입문 어, 실습실 개발과 활용에 대한 어, 원고에서 찾아보시죠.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웹주소와 함께. 그리고 최근에 소개한 이 공학수학에서 보시면 이 공학수학 실습실에 어, 들어가면 실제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책, 이 책에 대해서는 대한수학회와 한국수학교육학회 소식지에 어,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 특징은 이 여기 이, 이 실습실입니다. 이 실습실에 사실은 뭐 고계 미분 방정식을 한다 그러면 이 미분 방정식에 대한 어, 그, 그 식, 그러니까 그 모든 예제와 연습 문제와 그 풀이뿐만 아니라 그 이 연, 이 미분 방정식 해를 구하기 위해서 어, 특성 방정식을 풀고 이 특정 방정식의 특성 방정식을 풀어서 그것으로부터 어, 일반 해를 구하는 과정, 또 특수해를 구하는 과정들이 이 코드와 함께 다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 기본적으로 파이썬 언어에 기반을 둔 언어인데 이게 이, 어, 이 실제로 이런 식으로 어, 가리킨다면 이 문제 하나만 가르쳐 주더라도 이와 비슷한 문제를 어떤 것이라도 다 풀 수 있게끔 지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고계 미분 방정식인 경우에 이것이 일 차 독립인지를 Wronskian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특성 방정식을 구하여 그래서 일반 해를 구할 수 있는 그런 과정 등등 이, 이 그뿐만 아니라 열린 미분 방정식, 급수해법, 라플라스 변화, vector calculus, 푸리에 급수, 뭐 급수와 유수, 예를 들어서 푸리에 급수 같은 경우에 또는 편미분 방정식, 여기에 예와 문제 풀이가 모두 모든 게 있을 실습실에 있을 뿐더러 그러면서 실제로 푸리에 급수의 항이 증가할수록 그, 어, 그 equation이 그러면서 점점 점점 원래 이 식과 근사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아마 이게 n이 variable이 i고 이게 지금 몇 가지를 정리해 줬냐, 일부터 n까지 해서 이거를 몇 가지 활용해 줬냐면 에프엑스가 일일 경우에 수렴을 해줬지만 range를 일부터 구까지 이렇게 해서 plot을 해줬고 어, 오케이. 그리고 어, 뭐, 코사, 아니, 그, 코사인, 어, 그, 파이, 어, phi of x, 이걸 x를 푸리에 코사인 급수로 나타내라는, 어, 이, 그, 손으로 한 풀이에 보태서 그걸 시뮬레이션을 직접 해서 그것이 이렇게 실제 점점 이 어, 삼각함수로 이 접근사에 가는 그런 과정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뭐, 그 외에 또 편미분 방정식에 들어간다. 그 외에도 많이 있죠. 편미분 방정식으로 들어가서 본다면, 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런 어, 편미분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그 해법이 소개되고 해법에 대한 코딩이 소개되고 그리고 어, 그리고 그 실습실이 같이 어, 제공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면 음, 실제 그 이, 이 미, 어, 미분방정식을 푼 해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해의 이, 그 답의 그 이미지까지도 그래서 그, 그 실질적인 그런 그 해의 그 모양까지도 어, 볼 수 있게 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우리가 교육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sidue 시리즈, 그러니까 급수해법 쪽에 가서 보시면 이 급수해법을 예를 들어서 이런 그 극한을 구할 때도 이게 n이 무한대까지 갈 때 limit가 삼 아이, 그 imaginary 삼 아이라고 한다면 이게 예를 들어 무한대까지 안 가고 예를 들어서 육백 항까지 간다 그러면 육백 항까지에서 해를 구할 수 있을 거고 이게 뭐 육천칠백 항까지 간다면 그 해를 구할 수가 있 겠죠. 그런 식으로 실제로 이전에는 어, 그 할 수 없었던 다양한 일들을 실제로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실제 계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수렴 발산 확인도 물론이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그냥 이론에서 그치지 않고 그리고 computation을 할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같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걸 배우고 아, 이것이 이렇게 확인된다는 걸 알면 그러면 언제든지 이와 유사한 문제들을 다 풀 수 있게끔 준비가 아, 되기, 준비를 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어, 교육을 해보면 그 학생들이 어, 학습 후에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그, 그 유사한 문제를 주면 주저없이 그 이전의 지식을 이용해서 또 코드를 이용해서 어, 새로운 문제, 더 복잡한 문제도 풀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내용들이 논문으로 보고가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그 앞에서 한 그런 그 코드를 그, 그, 저희가 요 학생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수학, 수학적 인재를 어, 필요로 하는 분야가 사실은 빅데이터 분야인데 이게 그 수학적 이론도 필요하지만 실제는 통계적 지식도 필요하고 그리고 코딩 능력을 필요로 하는 분야입니다. 저희 수학과 학생들은 꽤 잘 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 이 저희가 이 과목을 지난 일 학기에 개설을 해서 가르쳐 봤는데 그때 가르치면서 가르치면서 저희가 경험했던 것이 경험했던 것이 음, 경험했던 것이 경험했던 것이 아이고, 여기 이 주소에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예, 주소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아, 여기에서 보시면 이 그 어떤 내용, 이게 사실은 이 빅데이터 과목이 완전히 수학 과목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이 하버드 대학에서 Mathematics for Big Data 과목이 이천십 작년 십월 가을에 학기에 개설된 그 syllabus를 참고해서 개설했었는데 그 내용들이 어 뭐 저희가 대개 수학과에서 가리키는 행렬 분해, power method, 큐알 분해, 어, search engine, singular value decomposition, least square solution, polar decomposition, 그 어, canonical form of matrix, generalized eigenvector, matrix function, principal component analysis 뭐 등등에서 시작해서 그래서 실제로 뭐 다양한 그런 그 어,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데 이런 백그라운드가 만 있으면 웬만한 그 빅데이터 문제를 다룰 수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그, 그런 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이 뭐 calculus, linear algebra, statistics, 공업수학 이런 정도가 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래서 그걸 그 바탕으로 해서 기초를 그렇게 가리키고 뭐 그래프와 매트릭스, 그 다음에 데이터 마, machine learning, data mining, 또 pattern classification, 또 statistical learning, cluster analysis 등을 커버하고 프로젝트를 만든 내용들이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런 그 코드들이 뭐냐면 뭐 데이터를 불러와서 평균을 구한다든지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뭐 중간값을 구하고 그다음에 그 데이터들을 처리하는 방법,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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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지식들, 그리고 이 도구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어진 데이터를 행렬 형식으로 만들고 그 행렬을 가지고 그 행렬 형식의 데이터들을 가지고 행렬 이론들을 처리해서 사용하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구하는 그런 과정들을 어, 소개한 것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단지 수학적 이론에 그치지 않고 이런 코드를 이렇게 자, 그 기존의 수학 가리키는 거 외에 어, 이 실습실들 이미 다 공개돼서 웹, 어, 웹주소만 치면 아무나 연결할 수 있는 이런 주소에 연결해서 잘 활용한다면 그러면 그러면 그야말로 그 저희가 학생들의 그 문제 해결력을 아주 획기적으로 그 높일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 내용을 오늘 소개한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특징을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 이 크라우드 컴퓨팅이 가능한 이런 도구를 오픈 소스를 이용해서 저희가 제작을 한 것이고, 그리고 이 도구는 그 Mathematica나 MATLAB 또 Maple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그 대표적인 그런 CAS 도구로 어, 무료로 어, 사용될 수 있는 어, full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것 실제로 이것을 초중등 대학의 다양한 수학 과목의 교과 과목에 적용을 해서 그래서 실제로 기존에 배운 것들을 어, 코드로 확인할 수 있게 해줬고 그 코드를 카피해서 쓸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시, 자연스럽게 그 저기 시각적인 직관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또 자, 단순한 간단한 문제들은 손으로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다 이게 복잡한 그런 문제도 같은 코드를 이용해서 그걸 복사하고 수정해서 그래서 대부분의 그 새로운 복잡한 그런 그 차원이 높은 그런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즉 개념과 한 문제만 제대로 가리키고 충분히 이해하게 하고 토론하게 하면, 그리고 숙제 한 번만 내게 하면, 즉 큰 사이즈의 문제를 어, 실제로 해보고 숙제를 제출하게 한다면, 그러면 그 학생들은 그 어떤 그런 유사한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어, 갖게 된다는 것을 확인한 것이 큰 성과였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결론은 저희가 초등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또 대학에서 다양한 수학을 과목을 가르칩니다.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그 저기 그, 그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이 BigData 시대에 코딩 교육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수학 시수를 줄이고 과학 시수를 줄여서 그래서 컴퓨터 교육학 전공 교수, 교사를 어, 뽑고, 그리고 수학 교사를 덜 뽑고, 그리고 그 사람, 그분들이 코딩을 가르쳐야 된다는 식으로 방향이 전환되고 있는데, 사실은 수학을 가르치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코딩을 같이 보여주고 또 실습할 수 있게만 가르쳐 준다면, 그러면 수학 교육 과정 내에서 자연스럽게 코딩 교육을 소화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실제 학생들이 수학 플러스 컴퓨팅 사고 능력을 급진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는 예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실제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고등학교 과정의 수학, 또 대학에서의 미적분학, 선형대 수학, 미분방정식, 통계학, 또 복소수 함수론, 그리고 공학 수학 그 내용들을 콘텐츠를 만들고 또 그의 실습실을 만들고 그의 교재를 만들고 그 우리 한국말로 쓴 교재와 영어로 쓴 교재, 또 그거에 따른 그 실습실, 또 그 다음에 그것을 전자책, 그리고 무료 전자책까지를 오늘 소개해 드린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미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사실 이 중에 많은 것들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우리나라가 지금 앞서서 기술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또 성능 면에서 앞선 그런 내용들인데, 어, 이런 내용들이 어, 그리고 이게 더, 이게, 이걸 더 다듬기 위해서 올해 연구재단에 어, 과제를 제, 어, 제출하기로 했는데, 그 결과에 따라서 이걸 더 다듬어 가면서 우리 전 어, 많은 학, 어, 사람들이 어, 혜택을 보게 된다면, 그러면 아마 우리 어, 수학과는 그, 지금 이 BigData 인력을 필요로 하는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꼭 필요한 그런 인재들을 수학과뿐만 아니라 수학을 배우는 그런 모든 어, 자연계, 또 공학계, 그리고 사회계 학생들을 사회에 필요한 인재로 배출하면서, 그러면서 어, 한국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또 그 세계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어, 더 나아가 우리가, 우리가 수학을 가리키는 그런 보람과 우리가 배우, 우리에게 수학을 배운 학생들이 어, 그, 그, 지금 그 수학을 배운 그런 가치를 인정하고 거기서 배운 지식을 또 스킬을 활용하면서 어, 더 윤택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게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이메일 주소로 어, 주저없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음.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시죠. 감사합니다. 예.